모처럼 해 떴습니다. 통발 한번 확인하러 갑니다. 야, 해 뜨니까 좋다. 태양광도 돌리고. 빨래 해야 됩니다. 오후에. 이만 가면 그렇게도 좋아. 바위 여기 흔들린거리지. 그리고 돌을 좀 큰 걸로 구했어야 되는데 이것도 흔들거리겠는데? 그러네. 냉장고가 며칠 동안 안 돌아갔잖아요. 한 4일. 비가 계속 와서. 아니나 다를까 역시 삼치 포 떠놓은 거 상했어요. 상해서 어제 내놨습니다. 조금 썩혀서 통발 미끼 하려고. 아니, 아깝지만 할 수 없잖아요. 이렇게. 에이, 한가득인데. 냉장고가 있지만 이렇게 풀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잠깐 돌아가기 때문에 에휴, 할 수 없죠 뭐. 그 통발 기대해야지 뭐. 아, 날씨 좋다 오늘. 완전 가을 날씨네. 물색도 그렇고. 얘들 완전 좋아하는데. 아, 저기 한번 가봐야 되겠다. 뭐가 왔는지. 이거 저기 깔맞춤한 거 신발 혹시 크록스 있을까 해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. 통발 확인하고, 통발부터 확인하고. 달래야 어서 와. 황도야, 너 이렇게 돌아서 와. 힘들게. 이리 와. 이리 와. 우리 황도는 먼 길을 걷어보자.
아이, 아우, 이게 뭐가 이렇게, 아이, 우럭 한 마리 들어갔어. 에이, 아, 형편없네. 이걸 다 넣으라고 그랬지. 그냥 통째로 다 넣어버려, 씨. 하도 뭐도. 자, 다 들어가. 통발에 좀 문제가 있는데, 아, 좀 더 갖고 걸. 됐어.
그래서 저기까지만. 다시 던져야 돼. 오, 줄이 짧구나. 줄이 짧으면 옮겨야지.
소라게만 잔뜩 들어갔어요. 소라게만. 소라게 나와봐. 그렇지. 더 나와봐. 에이, 기대치 상승 못하고 기대치 저하. 뭐야 이거, 낚싯대가 왔어? 아, 이 소리대 부러진 거구나. 너는 이쪽으로 가. 아유, 초리대 잊어버리신 분. 이거 지깅대인데? 근데 부러졌어. 아이고, 이거 봐라. 아유, 이장님 또 득템하셨네. 아이고, 득템하셨어. 잘 나와 보니까 이거 봐. 아유, 아유, 좋아라. 어머나. 조금 옮겨 놓읍시다. 이거는 탁자. 이건 뭐든 좋아. 여기까지만 하면 돼.
야, 훌륭한, 훌륭한 탁자 만들 수 있겠어. 아주 훌륭한데? 좋아. 많이 밀려갔는데, 저기 먼저 왔을 때 여기까지 다 덮었는데, 확실히 파도가 세니까 다 걷어 올라갔구만. 이것도 괜찮은데? 원목? 오, 또 있어. 이런. 아유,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, 이거. 이것도 옮기고. 두 개 세트 같은데? 세트야, 세트. 아유. 이것도 옮기고 좀 이따 더 둘러보시고. 또 없는겨? 그거만인가? 달래, 거기 뭐 없어? 아우, 상캥이 사체 또 있어. 아, 저 하나 더 있네. 저것도 가져가고. 세 개. 하나, 둘, 세 개. 아우, 냄새 심하네. 다른 게 없지.
이거 상캥이 사체를 해경에 신고했더니 해경만 힘들어해요. 이게 처치도 못할 텐데. 왜냐면 신고한 사람도 번거로워. 아, 얼마나 꼬치꼬치 하든지 한 10번은 묻는 것 같아. 어디서 발견됐느냐. 뭐 그렇게 해서 아예 신고를 안 하는 게 나아요. 그냥 이렇게 해도 저게 다 자연적으로 없어지거든. 아, 이건 오른쪽인데. 아유, 이장님 뭐 그 많은데 또 뭐 그거 갖고 또 자꾸 욕심을 내 그래요. 왜 물도 있는데 이장 하나도 안 된 거. 응? 딱지도 안 띈 건데 물. 아유, 뭐 이런 거 갖고 욕심을 내요. 여기 물독인데 새고. 이거 봐. 응? 두 개. 아, 뭐 그런 걸 갖고 욕심을 내요. 진짜 왜 안 먹은 물이 이렇게 많어? 통발 뒤집어 씌우면 어떨까? 옆에는 안 뚫렸는데 통발 감싸는 걸로 가져가. 통발 보수용으로. 자, 일단은 가져갑니다. 요 합판은 말렸다 가져가겠습니다. 쓰임새가 다양해요. 그 침대를 조금 1인용에서 조금 더 조금 야전 침대가 뭐로 누울 수도 없고 그냥 그래서 이거를 하면은 싱글 침대 크기거든요. 근데 합판이 모자라. 이게 해봤자 1m 50밖에 안 될 것 같거든. 연구해봐야죠. 가능하니까 침대 한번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어요. 자는데 비좁아 갖고 너무 불편해. 뒤집을 수가 없어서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아. 침대 저기로. 저 까마귀들이 오는구나. 상캥이 먹으려고. 뭐 청소부도 있어야 되니까. 자, 올라가자 달래야. 밥 먹어야지 또. 아유. <clears throat>